많은 어려움도 있었지만 오늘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그리고 교회가 오늘까지 있기까지 수많은 헌신자들의 사랑과 헌신의 노력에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의 수고와 헌신인 하늘의 생명책에 아름답게 기록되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제 이십팔 주년을 지나는 온누리교회가 더 성숙된 모습으로 아름답게 성장되어 가기를 소원하면서 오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오늘 데살로니가 후서를 봤는데요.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보내는 두 번째 편지입니다. 당 바울 당시 데살로니가 교회는 외부로부터 지속적인 공격이 있었습니다. 심한 환난과 핍박이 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성장하고 있는 교회였습니다. 바울은 환난 중에 성장하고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을 격려하며 위로하려고 이 두 번째 편지를 쓰게 된 것입니다. 코로나십구의 상황은 현재 전국의 온 전 세계의 많은 교회들에게 큰 시련이 되고 있고 성장의 장애가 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극복하면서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온누리 교회가 더 성숙한 모습으로 성장할 수 있게 되기를 확신합니다. 오늘 저는 온누리 교회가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팔 절의 고백이 있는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팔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니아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이것이 그 당시에 데살로니가 교회의 모습을 한 모습으로 표현해 주고 있죠. 저는 오늘 창립기념주일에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데살로니가 교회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그러면 첫 번째 생각하고 싶은 것은 믿음이 더욱 자라났습니다. 오늘 본문 삼 절에 보니까 너희 믿음이 더욱 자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 더욱 자란다고 하는 헬라의 원문의 말씀은 조금 자라는 것이 아니라 엄청나게 자란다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이 상상했던 것 이상으로 믿음이 급속도로 성장하고 있었던 그런 교회였습니다.
교회 성장은 크게 두 가지 측면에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지역교회의 성장과 두 번째는 개인교회의 성장이 있어야 합니다. 지역교회라면 우리 온누리교회, 그러면 이 지역에 있는 우리 지역교회지요. 바라기는 우리 지역교회 온누리교회도 지금까지 성장했던 것처럼 앞으로도 성장 성숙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헌신하고 충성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성장하는데 저를 사용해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가 우리 기도 제목이 돼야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개인교회의 성장입니다. 아무리 온누리교회가 성장해도 내 개인적인 믿음이 성장하지 않는다면 그건 나와는 거리가 먼 것입니다. 바라기는 창립 이십팔 주년을 지나면서 지역교회인 우리 교회도 성장하고 성숙하지만 여러분 개개인이 다 믿음이 계속 성장하고 성숙해지는 그런 축복이 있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가복음 오 장에 보면 위독한 딸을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 앞에 나와 간절히 엎드린 한 아버지, 즉 야이로라고 하는 사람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야이로는 당시 회당장이었습니다. 예수님 당시 회당장은 유대 공동체에서 아주 존경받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야이로는 딸을 살리기 위해서 종처럼 주님 앞에 와서 무릎을 꿇고 엎드려서 주님께 자기 딸을 살려달라고 간구합니다. 마가복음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보면 회당장 중 하나인 야이로라 하는 이가 와서 예수를 보고 발 아래 간구히 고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예수님은 기꺼이 야이로의 딸을 살리기 위해서 발걸음을 회당장 야이로의 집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에 마침 그 지역에 십이 년 동안이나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 예수님의 소문을 들었습니다. 이 당시의 혈루증, 즉 하혈하는 병은 유대인들에게는 저주하는 병으로 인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혈루증에 걸린 여인은 사람들이 가까이 하지 않아요. 부정한 여인이라고 그래서 가까이 하는 것을 꺼립니다. 하지만 이 여인은 십이 년 동안 갖은 고생을 하면서 이 병을 고쳐보려고 노력했지만 효과가 없었던 것이죠. 그러던 중에 예수님 소식을 들은 것입니다. 나사렛 예수는 무슨 병이든지 고친다고 그러더라. 나사렛 예수는 어떤 어려운 일도 다 해결하신 분이다. 이 여인에게 소망이 생겼습니다.
근데 이 여인에게 고민이 생긴 것이지요. 왜? 혈루증이기 때문에 예수님 앞에 나가 당당히 나를 고쳐달라고 간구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인이 생각했습니다. 내가 예수님께 직접 말씀을 못 드리지만 뒤 예수님 뒤에 가서 옷자락에만 손을 대도 내 병이 나을 것이다. 그리고 군중들의 틈을 비집고 들어가서 야이로의 집으로 향하는 예수님의 뒤에 옷자락을 만졌습니다. 예수님이 순간 발걸음을 멈추시고 누가 내 옷에 손을 댔느냐? 제자들은 아니라고 그럽니다. 사람들이 밀친다고. 아니다. 내게서 능력이 나갔느니라. 이때 십이 년 동안 혈루증으로 앓던 여인이 즉시 나은 간증을 그 앞에 엎드려 사지요. 이러는 가운데 시간이 지체되었습니다. 시간이 지체되는 동안에 야이로의 딸은 죽고 말하죠. 마가복음 삼십오 절에 보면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르되 당신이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이제 끝났다는 것입니다. 당신의 딸 죽었어요. 이 말에 야이로는 어땠을까요? 절망 그 자체였을 것입니다. 절망하는 야이로에게 예수님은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고 계속 가십니다. 야이로 집에 들어, 야이로 집에 들어가서 사람들이 곡하고 통곡합니다. 유대사회에서는 사람들이 죽으면 같이 와서 곡해주는 것이 그게 위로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그러죠. 그리고 예수님은 야이로의 딸에게 달리다굼 하고 명령하십니다. 소녀야, 내가 네게 명하노니 일어나라는 것이죠. 여기서 야이로의 모습을 보겠습니다. 예수님 앞에 나와 무릎을 꿇고는 것도 대단하지만 우리가 진정으로 집중해야 될 것은 야이로는 혈루증 여인이 길을 막아섰을 때 예수님께 어떠한 독촉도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지금 마음은 급합니다. 예수님 빨리 모시고 가야 돼요. 내 딸이 죽어가고 있어요. 근데 예수님은 이 여인과 계속 대화하고 있다 이 말이죠. 다급한 야이로였지만 그는 예수님의 일하심을 믿고 기다렸던 것입니다. 조급하지 않았고 자신이 방법대로 예수님을 끌고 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일하시도록 그저 믿으며 예수님을 기다린 것입니다. 이게 바로 믿음인 것이죠. 야이로처럼 주님을 믿고 기다리는 믿음의 성장과 성숙이 우리에게도 필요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관상어 중에 코이라는 물고기가 있습니다. 코이는 참 특이한 물고기예요. 어디에서 키우느냐에 따라서 크기가 달라집니다. 작은 어항에다 키우면 오 센티미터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자랍니다. 하지만 커다란 수족관에서 키우면 이 코이는 십오 센티미터에서 이십오 센티미터까지 자랍니다. 그런데 이 코이를 강물에서 키우면 놀랍게도 백이십 센티미터까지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같은 고기입니다. 코이. 어항에서는 피라미치, 피라미와 같은 모습이 되지만 강물에 놓아두면 대어 큰 백이십 센티미터는 일 미터 이십 아닙니까? 크게 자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것을 두고 코이의 법칙이라 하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사람들도 환경의 지배를 받게 됩니다. 물고기뿐만 아니라 사람도 환경의 지배를 받아요. 어떤 환경에서 자라느냐가 그 인생의 천차만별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신앙도 환경에 큰 영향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받기를 원하십니까? 그런 방법이 있어요. 어렵지 않아요. 믿음 생활 잘하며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누리며 사는 성도가 누군가를 한번 보세요. 아, 저분이다, 저 장로님이다, 저 권사님이다 하고 느껴지면 그분과 가까이 하십시오. 그분과 교제하기를 즐겨하십시오. 그분을 닮아가기를 즐겨하십시오. 그러면 나도 그분처럼 믿음 생활하게 되고 그분이 받았던 축복을 나도 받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디에 계시, 어디에나 계시며 우리의 예배의 삶을 받으십니다. 하지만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은 거룩한 곳을 구별하셔서 그곳에서 예배드리고 교제하는 공동체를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코로나 시대를 지나면서 비대면 예배라고 하는 새로운 신조어를 우리가 가지게 됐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대면 예배에 참여한 여러분과 비대면 예배로 가정에서 각각 자기 삶의 터전에 드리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세요. 아마 이 코로나 시대가 끝나고 나면 교회 내에, 교계 내에서 이런, 이런 논쟁이 있을 것입니다. 비대면 예배를 거부하고 대면 예배만 고집했던 교회, 성도들과 교회들과 상황적으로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비대면 예배, 대면 예배를 겸해 드렸던 교회들과 서로가 네가 옳고 내가 틀렸냐고 대면하냐 아마 논쟁이 일어나게 될 거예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예배 중에 깊이 만나고 경험하는 것이 중요한데, 영상 예배로도 얼마든지 만나고 경험할 수는 있죠. 그러나 이번에 제가 하나 깨달은 것이 있는데, 알마티에 사는 우리 손주가 와서 삼 주 있다 갔거든요. 태어나서 저를 할아버지를 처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딱 두 돌이 됐습니다. 그동안 이 아들이 할아버지 얼굴인 나를 잃어버리지 않게 하려고 거의 매일 영상통화를 했어요. 거의 매일 할아버지, 할아버지다, 할아버지다 영상통화했어요. 저도 아, 그 손주를 보면서 이놈이 나를 좀 기억해야 될 텐데 하고 계속 통화하면서 할아버지야, 할아버지야 그렇게 했는데, 그렇게 영상으로 손자를 만난 거하고 직접 만나서 안아주고 또 헤매하고 이야기 교제하는 거하고 완전히 감이 다르더라고요. 아, 우리가 영상으로 예배를 드릴 수도 있지만 하나님이 거룩하게 구별한 하나님의 교회에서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복인지 몰라요. 사랑하는 여러분, 온누리 교회는 바다와 같이 영적 성장의 도운 터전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만들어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온누리 교회는 어떤 환경입니까? 온누리 교회를 하나님이 주신 가장 좋은 믿음의 환경 터전으로 여기시고 이 온누리교회 공동체 안에서 여러분이 믿음 생활함으로 호이라는 이 관상어가 백이십 센티미터까지 성장하는 대화가 되는 것처럼 여러분의 믿음이 큰 믿음으로 성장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의 두 번째는 사랑함이 더욱 풍성해졌습니다. 오늘 본문 삼 절에 보니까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여기 풍성하다고 하는 원문의 의미는 남아돌 정도로 풍성한 상태를 의미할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는 바울이 이 단어를 사용해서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사랑이 풍성해지기를 위해서 늘 중보기도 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삼 장 십이 절에 보니까 주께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과 같이 너희도 피차간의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더욱 많아지게 하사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런 바울의 중보기도가 응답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삼 절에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이 풍성함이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오 절에 보니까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과 사랑은 분리될 수 없는 것입니다. 믿음 있는 사람이 사랑이 있는 것이고 사랑 있는 사람이 믿음 같이 가는 것입니다. 믿음이 성장한다고 하는 말은 다른 말로 말하면 사랑이 더 풍성해진다 이런 의미로 해석할 수 있는 것입니다. 창립 이십팔 주년을 맞아 감사 예배 드린 온누리교회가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사랑이 계속해서 풍성해지고 자라나가는 그런 교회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누가복음 칠 장에 보면 예수님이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십니다. 어떤 백부장을 사랑하는 백부장이 있는데 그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됐습니다. 일 절 이하에 보니까 그런데 예수님을 소문을 듣고 이 백부장은 이방인인데 유대인의 장로들이 와서 예수님께 간구합니다. 이 백부장의 종을 고쳐주시옵소서. 그는 우리와 우리 민족을 사랑하소서 우리를 위해서 회당까지 지어줬나이다. 당시 예수님 당시에 로마의 백부장은 상당히 권력이 있는 권력자입니다. 당시 종은 인권도 없이 팔려다니는 신세였습니다. 그런데 이 백부장은 자기 종이 병들었는데 그 종을 고치려고 백방으로 노력하고 있는 사랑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통치하고 있는 지역에 다스리고 치안을 담당하는 지역의 유대인들을 위해서 회당까지 지어줘 줬습니다. 장로들은 예수님께 와서 백부장의 청을 들어주실 것을 부탁합니다. 장로들이 왜 그랬을까요? 바로 백부장이 지닌 사랑 때문이죠. 그들은 유대인들을 사랑해서 회당까지 지어준 큰 사랑의 그릇을 지닌 사람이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바로 이 백부장처럼 큰 사랑의 그릇을 가졌던 그런 교회입니다. 앞으로 온누리 교회가 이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사랑의 그릇을 더 키워나가는 그런 교회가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심리학자 중에 에릭 프롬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가 쓴 책이 사랑의 기술이라는 책에서 이런 말을 했어요. 어린이는 사랑받기 때문에 사랑하고 성숙한 어른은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받는다. 이 사랑의 기술이라는 책에서 이런 의미심장한 말을 했는데요. 어린아이는 자기 중심적이기 때문에 부모도 친구도 모두 나를 위해서 존재한다고 생각하며 사랑을 받으려고만 합니다. 하지만 성인이 되면 다른 사람을 위해 사랑을 베푸는 존재로 성숙해 갑니다. 사랑을 주면서 다른 차원의 사랑을 받게 되는 것이죠. 사랑이, 사람이 성숙해지면 사랑을 베풀어야 하는데 어린아이처럼 사랑받는 생각에 머물러만 있다면 어른 사이에서 애토리가 될 것입니다. 내가 사랑할 때 주변 사람의 사랑을 느껴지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할 때 주님의 사랑이 깊이 느껴지게 되고, 주님의 사랑에 감격할 때 주님으로부터 받은 사랑을 주위의 사람들에게 물 흐르는 것처럼 내보낼 수 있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성숙이 좀 덜 되어 있을 때에는 내가 성공하고 내가 건강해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랑이 깊어지면 아픔과 시련 속에서도 하나님의 깊은 사랑이 있음을 깨닫는 차원까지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이 절에 보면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죠. 어느 누구도 하나님을 직접 본 사람은 없습니다. 세상에 하나님을 보여주는 방법은 뭘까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랑을 세상에 나눌 때 세상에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사랑을 주변에 점점 더 나누는 양이 많아지는 그런 온누리 교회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하면 세 번째는 여러 교회의 모델이 되었다고 그랬습니다. 본문 사 절에 보니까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그랬어요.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여러 교회에 지금 자랑하고 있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자랑할 만한 훌륭한 면을 가지고 있었고 또한 이것을 다른 교회들에게 모범이 되었습니다. 온누리 교회는 이런 데살로니가 교회와 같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지금 이 나라에도 교회가 약 육만 개가 있다고 그러죠. 계양구 안에서만도 계양 교회가 한 사백여 개라고 알고 있습니다. 전국에 많은 교회가 있지만 온누리 교회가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여러 교회의 모범이 되고 모델이 되는 그런 교회로 성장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행전 구 장 삼십일 절을 제가 우리 교회의 영원한 표어로 정했는데요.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평안하여 든든히 서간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그랬고 초대 예루살렘 교회가 그랬고 또 온누리 교회가 그런 모습으로 여러 교회의 모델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에 보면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다른 지역에 있는 교회, 특히 마게도니아에 있는 지역 교회들이 연보하는 내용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 마게도니아는 오늘날 그리스 북쪽에 위치하고 있는 발칸반도 상부 지역을 가리키는데, 당시 마게도니아는 로마가 통치하고 있었습니다. 그 시기는 네로 황제의 통치와 핍박으로 인해서 마게도니아 교회와 성도들은 극심한 고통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팔 장 이 절에 보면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마게도니아 교회는 수많은 어려움과 고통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예루살렘 교회가 흉년으로 고난당한다고 하는 것을 알고 그들을 위해서 연보를 하고 있습니다. 구제헌금을 하고 있는 것이죠. 바울은 마게도니아 교회를 칭찬하면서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오 절에 보니까 우리가 바라던 것뿐 아니라 그들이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 주었노라. 바울은 이렇게 고린도 교회를 고린도 교회의 마게도니아 교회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마게도니아 교회는 구제헌금을 모아서 바울 사도에게 주기 이전에 먼저 자기 자신들을 주께 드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위해 자신을 주께 드린 교회, 이런 교회가, 이런 성도가 모범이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온누리 교회는 마게도니아 교회와 같이 모범이 되는 그런 교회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뉴욕에 가면 미국의 상징인 자유의 여신상이 우뚝 서 있어요. 저에게는 좀 모르는 사람이 없을 거예요. 이 자유여신상은 프랑스의 조각가 바르톨디가 만든 것입니다. 십 년의 각고 끝에 완성된 작품인데, 이 바르톨디는 조각상의 제창을, 제작을 요청받았을 때 자유를 제대로 표현할 수 있는 모델을 찾느냐고 애를 썼습니다. 뉴욕시로부터 자유를 상징하는 조각상을 만들어 달라. 아무리 생각해도 떠오르지 않는 것입니다. 미술 전문가들은 훌륭한 사상가나 영웅을 모델로 하라고 주변에서 권면합니다. 그래서 여러 사상가나 영웅들을 가지고 한번 생각해봐도 감동이 오질 않는 거예요. 고심 끝에 이 조각가는 자신을 낳아주신 어머니를 모델로 삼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유여신상은요, 바르톨디의 어머니가 모델이 된 것입니다. 누구를 닮고 싶은 것은 인간의 자연스러운 소망입니다. 인간은 누구를 본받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좌우되기 때문입니다. 무엇을 배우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 누구로부터 배우느냐가 더 중요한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여러 교회들이 닮고 싶어하는 모델이 되었습니다. 믿음과 사랑으로 소문난 교회, 많은 교회들이 본받기를 원한 것입니다. 온누리 교회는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믿음이 성장하고 사랑이 풍성한 교회로 소문나 주변으로도 본받을 만한 교회로 계속 성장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 교회가 창립 이십팔 주년을 보내고 있습니다. 곰곰이 되돌아보며 생각해 봅니다. 제가 와서 시무한 지는 꼭 이십 년이 됩니다. 그 전에 헌신했던 분들, 개척 멤버에 참여했던 사랑하는 일꾼들, 지금 많이 남아있지 않지만 그래도 많은 분들이 남아서 지금까지 이십팔 년 동안 피와 땀과 눈물과 기도로 헌신했죠. 그 심어진 결과가 오늘 온누리교회의 모습으로 자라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와서 우리 교회에 와서 신앙생활하면서 헌신한 많은 믿음의 일꾼들, 그들의 헌신과 사랑이 오늘 이 교회의 모습을 이루게 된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십팔 주년이 현재 있는 여러분, 현재 우리 교회에서 믿음 생활하는 사랑하는 온누리 가족 여러분, 우리가 선배들의 믿음의 바톤을 이어받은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더 믿음이 자라나고 사랑이 풍성해지고 모든 교회들이 닮고 싶은 모델이 될 수 있는 그런 교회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그냥 말로만 해서 되어지는 것이 아니지요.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처럼 힘들고 어려운 환경이 주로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지키고 주어진 위치에서 헌신과 사랑, 충성함으로 그것이 심겨져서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성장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온누리교회가 이런 교회로 성장해서 이 지역에서뿐만 아니라 한국 감리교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닮고 싶어하는 그런 교회로 모델로 우뚝 세워지는 그런 축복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